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토요일 오후인데요. 짬이 조금 나서 아내와 어, 함께 저희 지역에 어, 저수지가 큰 게 있는데 저수지 쪽으로 드라이브 나왔습니다. 아주 이곳도 길이 아, 그냥 농로라고 보면 되겠네요. 저수지가에 쭉 돼 있는 그런 농로 겸 해서 어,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었었는데 마을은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안에. 어, 그래서 찬찬히 아내하고 어, 드라이버를 나왔습니다. 어, 함께 주변 풍경을 감상해 볼까요? 저 앞에 지금 우측에 보이는 쪽이 저수지인데요. 화면에 보일려나요? 예. 여기도 도로가에 풀베기 작업을 안 해가지고 아주 어, 원시림 같이 보입니다. 꽃들이, 들꽃들이 아주 노란 게 많이 피어 있는데요. 이 들꽃은 아닌 것 같는데 이게 씨가, 씨앗이 떨어져서 여기 피운 것 같는데, 이야, 무슨
음, 무슨 꽃이지? 음, 가까이 보면 예쁜데.
어, 돼지감자꽃도 아닌 것 같고,
음, 돼지감자는 아니네.
음, 차들이 요즘 벌초철이 되다 보니까 벌초하기 위해서 구석구석 들어와 있네요. 아, 꽃들이 아주 길가에 아주 노랗게 피어 있습니다. 이 칡넝쿨이 이게 우리 농장에 있으면 이게 얼마나 좋아.
음, 무슨, 아, 칡꽃도 예쁘다.
어, 칡꽃도 많이 피었네.
음, 저것도 따서 꽃차 해 먹으면 되는데, 에휴, 그것도 일이라고 그냥 못 따고 있네.
열심히 해보세요.
음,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어, 이번에, 어, 노루모이샌드 여기 한번 낚시를 와볼까 하는데요.
음,
또 물이 깨끗해갖고 여기도 어, 고기 어종이 다양하답니다. 요 좌측에 조그마한 암자입니다. 암자. 암자인데, 어, 여기에 이제, 어, 여성이 있다 소리 들었는데요. 여성이, 어, 여기를 지주로 혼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따, 나무가 어디 또 터널 같습니다. 가면서 저쪽에서 영상을 하나 더 찍어?
응,
잘 보이는 데겠어? 여기야?
응,
어. 시원하네요. 바람도. 이제 완연한, 어, 단풍만 안 들었다 뿐이지 가을은 온 것 같습니다. 이런데 시골에 와서 살게 되면은 이런 한적한 길을 여유롭게 이렇게 드라이브 할 수 있는 기회도 음, 가끔 생기곤 하죠. 이제 매미도 구월 초 정도 되면 아마 매미 소리가 이제 안 날걸.
응.
지금 한참 이제 막바지 울음소리지 뭐.
이제, 이제 막바지인가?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만수이네.
그러게 비가 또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물은
어, 음, 다음, 다음 주 내내 비 온다 그러네.
아주 저수지가 만수입니다 지금.
음.
어, 저희 동네 어, 저수지인데요. 여기가 일명 화매 저수지라고 하죠. 저수지 전경입니다. 시원하죠. 어, 지금 가을 바람이 살살 불고 어, 있는데요. 아주 물은 아주 만수이네요. 많이 찼습니다. 물은. 음, 그래 돌려볼까요? 지금 여기도 한참 공사 중인데 이것도 어, 마을 권역별 사업으로 지금 어, 공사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내려왔네요, 이제. 자, 시청자 여러분, 주변 풍경이 푸르르고 아주 보기가 괜찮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